여러분께서는 지금 거품청년 떡배 모터홈 리얼 라이프 십이 년 그 생생한 스토리를 보고 계십니다. 구독, 좋아요, 띵동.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집사람이 제가 유튜브 할 때에 안방만큼은 절대 공개를 못하게 했거든요. 그, 아, 그 복잡한 여자들의 그 아시지 않습니까? 예, 어떤 자존심이죠. 이것까지 찍어가지고 올릴 정도로 그렇게 유튜브에 미쳐있냐. 응? 구사리 좀 먹었는데 겨우 설득했습니다. 이 캠핑카를 만드는 사람들이 이 시스템을 알고 싶어하는 거지 안방의 어떤 분위기를 보고 싶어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많이 꼬셨고요. 예, 조용히 얘기하겠습니다. 너무 티내면 안 되거든요. 자, 한 가지 지금 문득 든 생각인데요. 바닥에도 대부분 그 단열로 그 난방 필름을 까시지 않습니까? 까실 때 분명히 저도 한번 실수를 했던 게 침대 밑에까지 다 깔았어요. 장롱 밑에까지 다 깔고. 근데 계속 움직입니다, 이거. 예, 이 장롱 차가 달리고 주행하다 보면 계속 움직이죠. 결국 이 모서리 부분이 이 난방 필름 깔았더니 모서리 부분이 찍히면서 난방 필름이 자꾸 누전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가 그걸 다시 걷어냈습니다. 걷어내고 아, 시공을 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꼭 가구 부분은 피해서 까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도 충분합니다. 요즘은 벽에다까지 난방 필름을 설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 항상 생각하셔야 될 게 전기거든요. 난방 필름도 전기, 바닥도 전기. 가장 효율적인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앞에 조그만 히터 하나 보이시죠? 요게 한 삼백, 한 삼백 와트 정도밖에 안 되는 건데 이거 하나 트시면은 겨울에 바깥에 십칠 도, 십팔 도 떠져도 안에 훈훈합니다. 바닥에 난방 켜시고 안에 조그만 거 하나 켜놓으시면 훈훈합니다. 벽에 무슨 난방 필름 다 그거 나중에 캠핑장 한번 가보시거나 외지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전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레이아웃 설계하실 때에 보통 이 여기 안에 들어와 있는 설비가 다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버스 바닥하고 그 다음에 딱 두 개가 남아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버스에 자체적으로 달려있는 히터입니다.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그 히터를 뜯질 않았어요. 히터의 원리는 간단하지 않습니까? 버스 엔진에서 나오는 그 엔진이 달궈지면 이제 열이 발생하죠. 그 엔진을 식히는, 어, 부동액이 들어가 있는 어떤 그 라지에타의 물을 뜨끈뜨끈하겠죠. 그 라지에타 파이프가. 그 파이프가 뜨끈뜨끈해지는 그 파이프에다가 쉽게 얘기해서 선풍기를 달아가지고 바깥쪽으로 그거를 더운 바람을 나오게끔 만드는 게 히터의 원리죠. 예. 그래서 저희는 어, 주거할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난방을 하고, 달릴 때 겨울에 그러면 놀러 가거나 어떤 달릴 때 어떻게 하느냐. 물론 발전기를 켜면 이 모든 게 다 돌아갑니다만은 아깝지 않습니까? 그 히터 뜯어내시는 분들 계신데 절대 뜯어내시면 안 됩니다. 보시면 이 히터 보이시나요? 예, 이 히터가 요즘 ventilator를 통해서 이쪽으로 나오는데 이거 무시 못합니다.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보이시면, 보이시면은 예, 이쪽에도 또 하나 격자창 하나 있죠. 예. 이렇게 두 개가 안방에서 지금 가동이 되는데, 나중에 운전석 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아, 히터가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두 개는 안방, 아, 나중, 나머지 두 개는 거실, 하나는 밑에 그 유틸리티를 달리는 동안에도 얼 수 있기 때문에 하나는 히터를 밑에다 달았어요. 벙커에다가. 네, 그랬더니 전체적으로 이 버스에서 나오는 히터를 풀로 잘 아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절대 어, 두 시간, 세 시간 우리가 운전하거나 좀 길게는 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아, 뭐 차를 끌고 갈 때도 있겠죠. 그때 옵니다. 그때 얼지 않기 위해서는 이 버스에 달려있는 히터를 반드시 뜯어내지 마시고요. 어딘가에는 분명히 설치해서 사용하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에어컨인데요. 보시면은, 어, 루프 에어컨들 많이 쓰시죠. 어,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루프 에어컨 좋습니다. 버스에서는 특히. 예. 근데 저게 문제는 뭐냐면 좀 시끄러워요. 아무래도 천장에 매달려 있다 보니까 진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예, 그리고 소리 자체가 좀 셉니다. 예, 물론 조용한 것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거를, 어, 에어컨용으로는 쓰지만 난방용으로 쓰진 않습니다. 난방까지 같이 되는 기기인데, 아, 왜냐면 전기가 좀 많이 먹더라고요. 예, 이거 참조하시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 생각이 안 나네. 잠깐 생각을 하면서, 아, 아, 노래 한마디 들려드릴까요? 비지엠이라 생각하시고 들으십시오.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음, 음. 사랑한다면 잊혀가네요. 고요하게 알 수 없는 건 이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 호호. 여기까지. 자, 이 격자창 이것도 잘 썼고요. 여기 팬이 달려있던 자리인데 지금 팬을 떼어냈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요게 뭔지 아십니까? 그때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요거 한번 살짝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이천칠 년도에 원주에서 극장을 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영화가 바뀔 때마다 그 영화에 따른 전단지가 옵니다. 그 에이포 사이즈로. 그거를 집사람이 이렇게 한 장 한 장 다 찢고 오려서, 이게 무슨 영화인지 모르겠는데 무슨 영화의 전단지 포스터입니다. 그걸 찢어가지고 접은 겁니다. 이렇게 다. 제가 알기로는 이거, 어, 몇천 개 들어갔고요. 저 버스 안, 안쪽 거실까지 다 설치되어 있는데 참 대단하죠. 여자들의 그 손의 힘이라는 건. 예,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접어가지고, 어, 어떻게 이런 모양과 이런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지 참 신기합니다. 엄청나게 멋진, 어, 인테리어가 됐습니다. 예. 어, 전단지 요거 가지고 접어서. 야, 또 하나는 보시면 이 부분 보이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버스의 이제 양쪽 지붕, 어, 위쪽 탑 쪽 사이드 부분이 되죠. 저쪽하고 이쪽하고. 근데 대부분 이 안에 버스를 처음 사시게 되면은 덕트가 이렇게 달려있죠. 에어컨 덕트. 근데 그, 어, 부분이 공간을 차지하는 부분을 무시를 못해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걸 뜯었습니다. 뜯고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보시다시피 지금 덕트가 없죠. 어, 덕트가 거실까지는 그 자체 에어컨이 들어오는데 이 뒤쪽은 에어컨이 안 들어오게 해놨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이거 하나면 충분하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다, 어, 또 하나는 그 덕트를 뜯어냈을 때에 거기서 나오는 에어컨 파이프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들 잡자재들이 나오는데 그거 버리지 마시고요. 분명히 쓸 때가 있습니다. 예. 어떤 버스를 보니까 덕트를 지붕 위로 해서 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어떻게 허가가 나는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은 이 라운드가 보이시나요? 예, 라운드 보이시죠? 이 버스는 어떤 차가 됐던 약간의 라운드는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사이드에서 보시면. 그래서 요런 부분들, 요런 부분들을 제작하실 때, 예, 굉장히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나중에 각을 잘라내고 각을 맞춰서 종이에 그려가지고 이렇게 재단을 해서 아우가 딱 맞게, 예, 이렇게 제작하는데 상당히 많이 힘듭니다. 이 보시면 이거 타카 옛날에 시공했던 거 보이시죠? 예, 이 타카들이 나중에 이제 보시면 이것도 지금 헐렁헐렁한데 떨어져 나갑니다. 이 타카들. 예. 요거는 요 문짝 자체는 저희가 본드까지 안에 붙여놓은 거기 때문에 지금 타카만 쏜 것처럼 보이지만 안에 완벽하게 밀착이 되어 있고 견고하게 지금 붙어 있는데 타카만 가지고는 힘듭니다. 다 떨어져, 떨어져 나갑니다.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거실과 안방, 주인이 기거하는 안방은 손님들이 오셔도 볼 수 없게끔 반드시 문을 닫으실 거를 어, 권해드리고 싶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침대 아까 이거 보여드리다 까먹었는데, 이 보시면 이 침대 이 상부장 밑에 예, 이렇게 수납 공간, 저희는 여기 안에 청소기를 놓고 있는데, 예, 저것도 수납 공간 상당히 큽니다. 예. 자, 대충 시스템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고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요 침대 요 상판, 요 상판은 어, 나중에 에이에스 때를 대비해서 이 자체가 위로 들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경첩을 달아가지고요. 그래서 그 엔진 수리를 위해서 그 밑에 보시면은 그 수리용 보수, 어, 어떤 문이 조그만 도어가 하나 있거든요. 그걸 열 수 있도록 이 침대를, 어, 제낄 수 있도록, 에, 그렇게 설계가 됐는데, 뒤에 경첩 달아서 이 침대 상판을 뒤쪽으로 들어 올릴 수 있게, 예, 그렇게 할 수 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당시에 제가 선택한 단열재가 이제 이건데, 요즘 이거 말고도 좋은 거 많이 나오죠. 요즘 흡음재 많이 좋은 거 많습니다. 예, 어떤 그 음악 하시는 분들이 쓰시는, 어, 밀폐된 공간에서 쓰시는, 예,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참조하시고요. 그 다음에 각종 전기들, 어, 보시면 이제 콘센트라든지 뭐 여러 가지들이 있죠. 예, 그런 거를 처음에 설계하실 때부터 내가 필요하고 내가 어디에 전기를 좀 많이 써야 되겠다 하는 부분들은 미리 구상하셔가지고 이 어떤 그 메인 프레임 공사 하시기 전에 전선부터 다 까셔갖고 빼놓으실 거, 예, 그거 꼭 잊지 마시고. 그래서 뭐 두서없이 말씀을 좀 드린 개념이 있는데, 어, 이번 침실편의 키포인트는 그겁니다. 반드시 평상 개념으로 가지 마시고요. 두 내외분이 생활하시거나 아니면 자기만의 어떤 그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아, 꼭 독립된 공간으로서의 침실, 예, 물론 침실이 싫으시고 바닥이 좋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만 턱을 높여가지고 그 부분에다가 아, 난방 필름을 까셔서 약간 뭔가 침상이라는 개념이 들도록 그렇게 하셔야지, 이 부분 전체를 쭉 평상 개념으로 가지 마시라는 거. 예. 그 다음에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는 벽지죠. 원래는 이게 벽지가 아니고, 아, 뭐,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그 인테리어 그 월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 격벽들. 예, 그거를 설치했다가 너무나 집사람께서 그 가정적인 냄새가 좀 나고 싶다 해갖고 제가 직접 발랐어요. 근데 역시 아마추어 냄새가 나죠. 저런 식으로 이렇게 약간 떠버리고, 예, 약간 우글투글하고. 그래도 들어오면 버스에 들어왔다는 느낌이 안 들고 왠지 편안한 감이 들고, 예, 좋습니다. 저희는. 음, 그래서 꼭 요즘 뭐 편백나무 뭐 이런 거로 굉장히 그 안에를 많이 꾸미시는데, 개인만의 어떤 그 취향이라든지 이런 거 좀 살리셔가지고, 요즘 실크 벽지들 좋은 거 많거든요. 보시면 이쪽은 좀 디자인이 틀리죠. 예.
어, 실크 벽지. 그 다음에 이쪽은 좀 또 디자인이 틀리죠. 그래서 요즘 그 당시에 제가 할 때에는 그냥 풀하고 뭐 이렇게 섞어서 했는데 요즘은 정말 좋은 재료들이 많습니다. 아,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자기만의 스타일을 만들어내시라는 거. 예. 그 다음에 어, 조명에 대해서는 요 말씀만 드리고 어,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으네요. 대부분들 형광등 안에 많이 다시는데 그 엘이디도 이제 색깔이 여러 가지죠. 근데 저는 일부러 엘이디를 안 씁니다. 전기는 조금 더 먹지만 엘이디 불빛하고 할로겐에서 나오는 불빛하고 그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같은 지금 할로겐처럼 보이는, 어, 저런 엘이디 별로 안 좋아하고 진짜 할로겐입니다. 예, 보시다시피 예, 할로겐입니다. 왜 만지면 약간 뜨겁죠. 느낌이 다릅니다. 이 집안에 들어오는 어떤 그 훈훈하면서 온화한 어떤 그런 느낌. 그 다음에 이, 아, 잠깐 말이 길어지네. 이 커튼, 예, 요런 커튼. 요것도 지금 다 뜯으면 하나하나 다 창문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아, 이 얘기를 꼭 드려야 되겠네요. 창문이 저 같은 경우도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다 열면 상당히 상당히 밝습니다. 근데 문제는 저희는 밤에 일을 하고 낮에는 좀 자야 되는 직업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빛이 들어오는 걸 싫어해요. 근데 요즘 캠핑카들 보면 큰 대형 어떤 유리창들을 좌우 뒤까지 해놓는데 바다를 쳐다보고 산을 쳐다보는 거는 잠깐이고요. 잠을 잘 때에는 그거 다 막아야 됩니다. 예, 사람이 꼭 아침에 여섯 시만 되면 일어나라는 법은 없죠. 늦게 늦잠도 잘 수 있고 또 기분이 좀 다운됐을 때에는 자기만의 어떤 그 좀 폐쇄된 공간이 필요한데 그렇게 오픈을 다 해놓으면 주위에 소음도 많이 들리고요. 유리창을 통해서 들려오는 소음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는 여기다가 스티로폴까지 안에 지금 대서 흡음 개념으로 이제 다 마감을 했는데요. 정말 이 대로변에 이걸 갖다 놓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로드 캠핑, 홍보 캠핑을 하기 때문에 대로변에 갖다 놓고 자도 빛 하나 안 들어옵니다. 아, 정말 온화하게 잘 수가 있죠. 이 집사람하고 저희는 보통 남들 출근하고 뭐 차들 왔다 갔다 하는 그 대로변에서 그 안전지대에서 차를 세워놓고 캠핑을 하고 자는 경우도 있는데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아무 생각 없이 잘 잡니다. 그만큼 조용하다는 얘기죠. 소리가 안 들리고. 자, 침실편은 여기까지 일단, 어, 일 편, 이 편으로 해서 마감을 짓겠는데요. 혹시 궁금하시거나 아, 이 부분은 정말 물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감없이 부담 갖지 마시고, 어, 요즘 뭐 제가 실업자에서 하는 일도 없습니다. 댓글 달아드릴 수 있으니까요. 아, 물어보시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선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고요. 아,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모두들 파이팅 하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새벽에, 새벽에 짜파게티. 알았어.
예.